반갑습니다. 우리가 일요일에는 주간 관심 종목이 나가죠. 이제 좀 길게 보는 관심 종목인데 거기는 차트 플러스 이제 재료를 중심으로 한다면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계속해서 연재해 볼까 합니다. 수요일에는 수급과 차트가 중심이 되는 그런 관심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이니까 수급, 이렇게 제가 한번 정해봤습니다. 재료 중심보다는 차트 중심, 그리고 수급 중심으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기관과 외국인이 있겠죠. 기관 중심의 관심 종목 3, 4개, 외국인 수급 한 3, 4개 정도 이렇게 나눠서 빠르게 10분 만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참고사항이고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 관심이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 주가 지수와 함께 유기적으로 잘 판단을 하셔서 매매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보판지입니다. 여기가 외국인, 여기가 기관입니다. 여기는 녹색이 기관, 빨간색이 외국인입니다. 기관 수급부터 한번 보죠. 거의 한 달 이상 계속해서 순매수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계속해서 연속으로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크게 나간 것 없이 이 순매수량을 점점 늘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더 많이 들어왔네요. 기관이 연속으로 계속 들어오는 것을 수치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확실한 수급 주체는 이 연기금에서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관심을 충분히 가져볼 만 하겠죠. 자, 차트를 한번 보면 크게 한번 우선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고점, 최고점이죠. 지금 그 부분 한번 찍고 또 두 번째 찍어줬습니다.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한 세 번 정도 찍어줄 수 있고 또 힘이 강하면 또 추가적으로 상승도 할 수가 있고요. 주봉도 한번 보면 크게 한번 들어 올리고 요 중심을 지켜주고 이제 이탈을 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이 5주선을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 이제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고 20선에서 반등, 또 내려와서 또 20선에서 반등. 20선 항상 중요하다. 그죠? 이렇게 올리고 난 다음에 지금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좀 지켜주고 있다. 요것이 이제 중요한 단서가 되겠죠. 다시 내려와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벌어진 갭을 한번 메꾸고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고요. 대략적으로 여기가 저항이다. 그죠? 12,460원 근방. 자, 해서 12,700원 근방부터 12,460원 요 사이에 주가가 내려온다면 한번 매집 가능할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종목들은 이 하단 부분을 이탈하고 또 이평선들을 이탈하면 당연히 손절은 필수라는 거, 이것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모든 종목은 1%를 먹던 3%를 먹던 10%를 먹던 30%를 먹던 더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저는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고 분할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나는 3%만 먹겠다. 그것도 정말 좋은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주간 관심 종목이랑 성격이 조금 다르죠. 주간 관심 종목은 돌파를 이용한 매매, 수요일에 있는 수급 관심 종목은 지지 반등을 이용한 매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코오롱 플라스틱입니다. 수급부터 보죠.
자, 조용하던 수급이 기관이 그리고 외국인까지 함께 들어와 줬네요. 이렇게 크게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연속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나가는 건 얼마 안 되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입니다. 지금 상단 와 있기 때문에 이 상단 돌파 못하면 쭉쭉 밀릴 수도 있겠죠. 여기 이제 5,000원이 round figure입니다. 이 round figure 근접 또는 돌파 요거 두 개를 보고 이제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위치고요. 이렇게 5,000원 돌파 중요하죠. 그럼 더 갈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은 여기서는 얘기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주간 관심 종목에서는 이런 데를 드리는 것이죠. 대응이 되시는 분들은 뭐 돌파할 때 매매를 해볼 수 있겠지만 안전을 추구하기 위해서 조정 위치를 한번 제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4,850원 근방부터 4,770원 사이 여기에 주가가 온다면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 솔루스첨단소재입니다. 기관 한번 쑥 들어오고 조용했다가 또 쑥 들어오고 지속적으로 거의 한 달 동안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크게 뭐 수급이 없죠. 그래서 기관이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차트상으로는 이렇게 지금 역시 박스권입니다. 여기 쌍바닥 찍어주고 이평선 돌파해주고 한번 상승 나오고 있는데 지금 내려가지 않고 5일선 지금 타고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전고점 부분도 지금 돌파가 이제 되어 있는 상태죠. 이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지 또는 추가 상승하는지 한번 지켜볼만 하고요. 대략적으로 53,150원에서 52,150원 사이, 요 사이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KTCS입니다. 자, 이 종목은 8월, 9월, 10월, 그리고 12월, 1월 계속해서 꾸준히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뭐 외국인은 단타성으로 왔다 갔다 그냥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크게 매집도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집을 했다가 한 번 더 튀어오르고 또 한 번 또 튀어오르고, 자, 그런데 이제 종가가 최고 종가를 한번 만들어 주었죠. 해서 한번 쉬었다가 뭐 작든 크든 반등 가능한 위치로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지금 60선 이평선을 잘 타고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60선 반등, 60선 반등, 좋아서 60선 반등, 이런 것들도 찾아 올려드릴까요? 뭐 60선을 타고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또 특집으로 올려드리고, 아니면 20선을 타고 가는 종목들 또 특집으로 올려드리고, 120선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것들도 괜찮다 싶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덜 부지런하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이렇게 수급 또는 이평선 이런 것들을 찾아서 함께 공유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추천주가 아닌 것이죠. 함께 공유를 해서 그 사이에서 내가 괜찮다 싶은 것은 본인이 조금 더 공부를 하셔서 매매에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뛰어 올랐다가 지금 살짝 내려왔는데 이 전 고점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받아줬는데 조금 더 내려가지고 여기 박스 하권 하단까지 이렇게 한번 지지를 받는지 한번 지켜보고요.
2250원부터 2250원 요 정도 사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외국인 수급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첫 번째 종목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입니다. 요 빨간 선이 있는 것은 예전에 주간 관심 종목으로 나왔던 것이죠. 이런 데서 나가서 지금 수익권에 있습니다. 우선 수급을 보면 연속 순매수가 이제 지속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는 12월부터 1월까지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최근 들어서 그 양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기관이 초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주가가 밀리지 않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자, 외국인 보시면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면 이렇게 역삼각형 만들어주고 돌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져 있습니다. 전주에 이제 십자 도지를 만들어주고 십자 도지 상단을 지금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차트 모양이고요. 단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입니다. 37,500원 밑에 두고 반등, 여기 밑에 두고 반등. 정말 짧게 보면 여기 상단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돌파도 당연히 뭐 기대를 하면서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것이죠. 하기 때문에 항상 이 박스권 상단은 짧게 보면 수익 구간으로 항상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급하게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 바로 올라가면 내 것이 아니다. 보내주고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 상단 돌파할 때도 매수 가능할 수 있겠죠. 좀 안전하게 우리는 대략적으로 39,500원부터 38,050원 요 사이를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서연이화입니다. 이 종목은 크게 두 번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 전에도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또 나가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하다가 크게 한번 오셨어요. 그래서 요것을 계속 유지를 해줄지 한번 지켜보고, 이렇게 크게 들어올 때 이제 개인 물량을 이제 다 가져갔죠. 기관 쪽에서는 크게 뭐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는 곳은 없고요. 차트상에서는 이렇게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고, 역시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항상 여기 상단은 저항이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먹고 여기서 파는 것이 제일 안전하다. 하지만 돌파하면 더 추가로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까지 기대, 여기는 추가 보너스로 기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안전하고요. 주봉을 보면 밑꼬리가 상당히 길게 달리면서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눌림목을 조금 기대를 해본다면 8,200원 근방부터 7,850원 근방 요 정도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서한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외국인은 꾸준하게 매집을 들어오는데 기관은 꾸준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지금 나가는 것이 멈춰 있어요. 해서 자, 추가로 나가지 않는다면 여기 들어왔던 힘에 의해서 한번 반등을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이러면서 이제 갑자기 기관도 함께 들어와 준다면 조금 더 올라가는데 힘을 실어줄 수 있겠죠. 이렇게 내려오는 이 저항 라인을 한번 돌파하고 지금 지지받고 반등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면 여기 이평선을 지금 이탈했다가 다시 꼬리 달리면서 이평선 회복을 시도를 하고 있죠. 해서 조정 위치를 한번 본다면 1540원 근방부터 한 1510원 근방 요 사이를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솔테크닉스입니다. 자, 최근보다는 한 달 전에 이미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찾아 놓은 겁니다. 여기 쑥 들어오고 조용하고 또 쑥 들어오고 조용하고 쑥 들어오고 조용하고, 최근 들어서 다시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다가 한번 크게 들어올리면서 상승을 해줄 수도 있겠다 싶은 차트의 모양입니다. 지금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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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쭉 내려왔다가 다시 고점 올리고 고점 올리고 고점 올리고 요렇게 지금 다시 턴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여기 전전 고점도 여기 지금 한번 터치는 해 주었습니다. 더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갈 수도 있고요. 그럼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올라간다면 고수들만, 좀 안전하게는 또 조정을 한번 기다려 본다면 대략적으로 1250원부터 1100원 사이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관 중심 그리고 외국인 중심 두 개 섹터로 나눠서 종목들 알아봤고요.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아, 저때 외국인이 많이 샀는데 지나고 나니까 올랐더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놓치는 경우 꽤 있었죠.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짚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그 무엇보다 지수가 중심이 되어야 되겠죠. 지수를 중심에 두시면서 안전하게 항상 비중은 동일하게 몰빵 절대 안 되고요. 그죠? 그렇게 기준을 가지고 계속 성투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